아직도 불장 아니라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이미 불장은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각종 지표나 뭐 이런 것들도 봐도 불장 초입이라고 다 나오고 있습니다. 11월 18일 오후 8시 20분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달러로 9만 1000에서 2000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원화로는 1억 2,800 정도 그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1억 3천을 찍고 지금 현재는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달러 차트를 보고 말씀드렸을 때가 일단 4시간 봉으로 만약에 보면은 그냥 옆으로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숨고르기 하면서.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봉 기준으로 단기 이평선에 맞닿는 순간 다시 재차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일단 이게 제가 이평선을 설정해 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이평선하고 캔들의 끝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어떻게 된다? 다시 회귀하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잖아요. 너무 멀어졌으니까 좀 이게 내려와서 이평선에 닿던가, 아니면 옆으로 횡보를 하는 와중에 이평선이 올라가서 닿던가, 그런 흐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거 이평선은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왔고, 비트코인은 숨고르기 하면서 옆으로 갔고, 그래서 이렇게 또 이런 괴리율들이 없어지고 정상 범주 안에 들어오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 그래서 뭐 이게 횡보를 좀 더 하다가 갈지 아니면은 살짝 밑으로 빼졌다 갈지 그건 알 수 없는 거지만, 너무 과열도 아니고 너무 막 폭락도 아니고 지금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는 회귀를 해가지고 중간 정도의 위치에 와 있다. 이제 좀 기대해 볼 만하죠. 이러다가 또 언제 한번 딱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근데 지금은 상승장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뭐예요? 뭐 아직도 불장 아니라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만 이미 불장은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불장에서는 하락은 잠깐, 상승은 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길기 때문에 불장에서는 엉덩이 지긋하게 좀 오래 두고 봐야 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각종 지표나 뭐 이런 것들도 봐도 아직까지 불장 초입이라고 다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 on-chain 지표들이 주의가 필요하고 경계도 해야 된다고 하지만 불장에서 주는 그런 시그널들은 참고할 만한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돌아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불장 초입이고 과거 불장 대비 어떤 시그널들이 어느 정도 과열 상태인가 보면은 전혀 과열로 시그널 주는 것들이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가격만 이렇게 잠깐 올랐을 뿐, 과거도 그랬죠. 내년 1월, 2월, 3월까지 랠리를 펼쳤지 않습니까? 2021년도에. 그러니까 이번에도 일단은 연말이나 새해 1월까지는 계속 가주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히 어설프게 물려 있었다가 본전 왔다고 털고 나가는 사람들은 남들보다 뭐 어쨌든 손해는 아니니까 다행이긴 한데, 그런 사람들이 또다시 이 시장에 진입해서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laughs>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찍 나간 사람들은 뭐 손해 안 보고 이익 봤다 야호 했는데, 그 사람들은 나중에 돈 더 싸매고 들어와서 막 들어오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 또 돈 다 날려, 또 다 날려. 고점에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괜히 어설프게 그런 매매 행동은 하지 마시라. 아시겠죠? 우리는 그래서 일단 연말, 그리고 트럼프 취임이 언제입니까 여러분? 1월 20일이잖아. 그때까지는 특별한 상황이 없는 한, 일단 그냥 보유 전략으로 갈 것이고, 혹시나 엄청나게 이런 괴리가 발생한다, 이평선은 여기 있는데 이렇게 괴리가 엄청나게 발생한다, 그러면 일부 이제 현금 비중을 살짝씩 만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할 수도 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시간적으로는 이런 이평선들이 순서대로 차, 응? 차, 3, 4 이렇게 단기선에서 장기선으로 가는 걸 뭐예요? 정배열이라고 하잖아요. 드디어 일봉 정배열이 제대로 틀었습니다. 이렇게 탁 틀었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코인 불장에 이런 모습이 딱 나오고부터는 이제 지속적인 상승을 계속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최근 상승장에서만 해도 이런 정배열이 딱 나오고 어떻게 됐어요? 뭐 이만큼 갔잖아. 1억 넘게까지. 그렇죠. 그런 모습이 나와줬었고, 그리고 2021년도도 한번 봅시다. 이 기점으로 가보면, 자, 같은 사이클에서 초기에 어떤 모습을 보였어요? 지금 보면은 언제 모습하고 비슷합니까? 여러분? 요때하고 좀 비슷하지 않아요? 그렇죠? 아니면 요때하고도 좀 비슷한가? 아, 요때하고도 비슷하기도 하고. 아무튼 어쨌다? 전부 계속 정배열이었습니다, 여러분. 세 군데 다. 이런 대상승이 왔을 때는 정배열로 계속 쭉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정말 내년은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솔직한 심정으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제가 그동안은 여러분들에게 주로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웬만하면 설레발 치지 말고 흥분하지 마라, 이제 언제 또 떨어질지 모른다라고 계속 강조드리면서 멘탈을 잡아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저조차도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불장 상승 초입에 이제 제대로 진입을 했다. 내년에 우리가 가장 화려한 시세를 줄 해를 이제 불과 한 달 남짓 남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내년은 정말 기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지금 코인 하는 사람들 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 정부가 있잖아. 새로운 정권이 또 들어오잖아. 우리 트럼프 대통령 또 어떻게 정책을 추진해 나갈지, 그 예하의 기관들은 또 어떻게 불을 같이 지펴줄지, 이런 것들이 다 같이 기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쉽사리 코인 시세는 죽지는 않는다. 그럼 지금은 뭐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느냐? 오로지 수급에 의해서, 매크로 지표, 경제 지표와 수급에 의해서만 이렇게 흔들리면서 계속 갈 것이다. 그러다가 코인의 호재성이 터지면 쭉 더 가는 계단식 상승. 물론 계단식 상승이라고 해서 이렇게만 되면 좋겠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이렇게 살짝 뺐다가 올라가고 살짝 뺐다 올라가고 살짝 뺐다 올라가고 이런 모습을 보이겠죠. 이번에는 몇 번의 고비가 올지 모르겠지만 2021년도는 세 번의 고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뭐 한두 번 고비가 오겠나? 아무튼 그거는 좀 각오하고 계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렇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은 주식 투자 정보 서칭, 시간은 부족한데 알아서 해주는 고수를 찾는다면 네이버에서 검투사 데일리 리포트를 검색하세요.
글로벌 상황은 뭐 어떤 것들이 있었나, 미국 시장 어떻게 흘러갔냐. 그러니까 오히려 지난 금요일은 미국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이 다 빠졌었죠. 그래서 미증시 많이 빠졌는데 비트코인에게 좋지 않을 수 있겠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악영향을 끼친 건 없었습니다. 미증시는 굉장히 빠지는 반면에 비트코인은 오히려 뭐 그 정도면 잘 버틴 거지, 그죠? 코인치고는 주식보다 변동성이 지금 없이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수 차트들을 보면 미증시 최고점을 찍고 지금 정고점 지지 요 저항에 딱 부딪혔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지지해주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겠죠. 딱 닿았습니다. 오늘 장이나 내일 장 중에 반등 한번 나올 것 같은 그런 미국 지수 차트고요. S&P 500도 마찬가지, 나스닥도 마찬가지, 그렇죠? 여기 두 번의 강력한 지지가 딱 그 자리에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나스닥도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그럼 중요한 거는 자, 이제 미증시가 반등할 때에 코인은 또 어떻게, 비트코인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또 추이를 봐야 되겠죠. 주식이 올라갈 때 코인도 같이 따라 올라가면 오 완전 thank you. 근데 코인 빠질 때 그렇게 많이 안 빠졌잖아요. 근데 빠지는 동안 주춤하게 잘 지켰으니까 오를 때는 또 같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거든요. 결국은 코인 시장은 이제 좋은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주식이 빠질 때 잘 버티고 주식이 오를 때 코인 잘 오르는 그런 걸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자고요. 그래서 미증시는 어쨌든 뭐 트럼프 확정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하고 트럼프 트레이드 이게 이익 실현을 하면서 매도세가 나오겠죠. 그리고 좀 소비 지표들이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또 다시, 도대체 어떡하란 말이야. 인플레야, 경기 침체야, 좀 어떤 게 맞는 거야. 지금 계속 헷갈리게 시장은 흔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랬더니 파월은 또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할 것이라고 시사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12월에는 금리가 동결될 확률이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내년 6월까지 인하폭을 25bp에 그칠 확률도 존재하는데, 일단 이게 뭐 좋다 나쁘다 말들이 많은데 오히려 괜찮은 게요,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그 다음 금리를 인하하는 그림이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왜 새 정부가 들어와서 금리를 인하하고 경제정책을 풀어나간다. 그게 이미지가 더 좋겠죠. 오히려 그게 트럼프가 더 원하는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당장 올해 뭐 다시 동결하고 안 내린다고 여러분 너무 우울해할 것까지는 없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어요. 국내 증시 그래도 여러분, 삼성전자가 꽤 반등을 했었어요, 지난주에. 그래서 제가 그 언제 이슬 멘토하고 같이 촬영한 영상 있잖아요. 그런 것도 많이 안 보대. 코인 영상만 왜 그래 많이 봐요. 한참 이렇게 떨어질 때 어떻게 해야 된다. 국장 이제 사야 될 때다. 그렇게 생각한다. 삼성전자 모아가야 될 때다 라고 분명히 영상에 남겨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어떤 일이 벌어졌나 장마감을 보니까 삼성전자가 언제 이틀 연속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제자리로 왔어. 떨어지기 직전, 급락하기 직전 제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4만 전자에서 <laughs> 5만 6천까지 다시 회복이 됐다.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수도 보면은 거의 이제 바닥을 찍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코스피 코스닥이 요런 지지선을 맞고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은 옛날부터 막 이렇게 오르진 않겠지만 일단 여기를 사수하고 지켜냈다라는 것에 일단 의미를 두겠습니다. 그 이상 빠지면 한국장이 위험해져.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지선들 좀 지켜내고 다시 올라가 주는 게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 주식을 지금 뭐 투자하고 있지는 않지만 계속 이렇게 우리는 시장 상황을 체크하고 지켜봐야 된다라고 했죠. 코인만 투자하는 그런 코인빠들이 아니잖아. 그죠? 아무튼 국장은 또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도 아까 잠깐 짚어드렸는데 어쨌든 달러로도 계속 고점에서 잘 유지가 되고 있다. dominance 한번 짚어볼까요? Dominance도 아직까지 60%대 60%에서 머물러 있는데, 요거 되게 안 오네, 그죠? 65에서 4에서 68, 요 정도 언저리는 일단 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보면은 비트코인이 아직 더 오를 가능성이 더 크다, 그렇게 보는 거죠. 만약에 과거처럼 이까지 가려면은 더 좋죠. 솔직히 dominance가 70%까지 가면 더 좋겠어요. 비트코인이 더 치고 올라가고 확실히 이 자금들이 또 alt로 움직이고, 뭐 alt장 안 온다, 뭐 ETF로 돈이 몰리기 때문에 alt 끝났다 이런 사람들이 많았잖아 그동안. 근데 지금 뭐예요? alt들 돈 들어옵니까 안 들어옵니까? 들어오잖아. 뭐 도지만 봐도 뭐 한국에서만 해도 이게 5조씩 막 들어오고 그랬고, 그죠? 지금 또 뭐야, 리플 2조 3조씩 하루 막 거래대금 들어와요. 그리고 리플 단기간에 지금 2배 넘게 올랐어. 그러다 보니까 뭐 alt 안 온다 안 온다 하는 거 뭐 이미 돌아가면서 alt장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물론 본격적인 alt 최고 불장은 안 온 게 당연하지. 왜? 비트코인이 최고점 찍어줘야 되니까. 아직 비트코인이 갈 길 멀었다니까요. 늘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이 한참 더 치고 올라가고 그 다음 알트코인 따라간다. 근데 비트 불장하고 alt 불장의 그 기간적인 차이는 한두 달 차이밖에 안 돼. 그러니까 결국은 비트가 올라가면 alt도 따라갔다가 최고점을 찍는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요 흐름을 보면은 최근 자금 유입도 한번 볼까요? 11월 달 들어서 계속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부터가 11월 달이잖아요. 그 밑으로 보면은 여기가 블랙락 많이 계속 들어오고 항상 비트코인 오를 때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14일하고 15일 요때가 순유출이 조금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그때 최고점을 찍다 보니까 차익 실현 그런 매물들이 나와서 순유출이 생겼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들어온 자금에 대비해서 나가는 거는 계산해 보면은 뭐 그렇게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만한 금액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글로벌 자산 시총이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보면은 금이 아직까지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사우디 아람코를 이제 확실하게 또 제끼고 지금 위에 가 있습니다. 요 지금 전에도 요 두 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7위 싸움을 <laughs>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자, 지금 요 가격대에서 곱하기 2, 2배, 2억 5천이 되겠네요. 그죠? 2억 5천이 되면은 엔비디아까지 제끼고 글로벌 top으로 올라갑니다. 금 빼고는 지금보다 뭐 9배에서 10배 가까이 오르면 금도 제끼는 건데, 내년에 금을 제끼기에는 뭐 너무 무리가 있지 않겠나 싶고, 그죠? 우리가 내년의 목표는 엔비디아를 제끼고 2위까지는 가자. <laughs> 여기에 비트코인이 들어오는 그런 걸 한번 상상해 볼 수 있겠다. 그렇죠. 금은 완전 압도적이에요. 10배 가까이 더 올라야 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뭐 내년 한 해 만에 뚫고 가자 이러면 우리 너무 큰 욕심 아니야? 아무튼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지금 뉴스 별로 없이 고점 잘 유지되고 코인 잘 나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크게 짚어드릴 건 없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 같이 알면 좋을 만한 것들을 제가 몇 개 뽑아왔습니다. 자, 추경호 원내대표가 코인 과세 2년을 미뤄야 한다. 그게 국민과의 약속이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하네요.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 2027년 1월로 2년 유예하자. 납득할 합리적인 과세 제도를 마련해야 한다고 재차 강조를 했네요. 그래서 그 추 원내대표가 당 최고위원회에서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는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 여야가 국민께 드린 최소한의 약속이다. 알았냐고 민주당 의원님들, 제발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금투세 그거 뭐 폐지하는 거 계속 유예했는 거 같이 합의 봐놓고 이거를 왜 그런 거야? 제도도 아직 마련도 안 됐고 방법도 안 돼 있고 준비도 안 돼 있는데 그렇게 좀 각을 세우지 마시고 일단 진짜 국민들을 위해서 할 건 좀 해주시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못합니다. 이거 지금 당장 두 달 앞이야. 자기네들 둘이 이거 제대로 합의도 안 보고 제대로 처리도 안 하고 시행도 제대로 못해요. 준비 과정도 없었어 제대로. 그래서 이게 정부가 지난 7월에 2024년 세법 개정안에서 비트코인 등 세금을 물리는 시점 2년 유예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힌 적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섣부르다. 실질적으로도 과세할 방법이 제대로 짜진 것도 아니고 준비가 된 것도 없다. 결국은 민주당에서 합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코인 과세 불가하다, 아직 더 미뤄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결국은 미뤄집니다 또. 자, 그리고 JP모건에서 트럼프 취임 직후에 친암호화폐 법안 승인을 전망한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JP모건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정식으로 출범하면은 빠른 시일 내에 그런 암호화폐 관련 법안을 승인할 것으로 보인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린 뭐가 좋을까요? 지금 현재는 코인 시세가 이렇게 올라와서 유지가 되고 있잖아. 그러면 이런 뭐 빌빌빌 가다가 갑자기 어떤 무슨 소식들이 나오겠죠. 야, 국가 전략 비축 자산으로 뭐 하원에서 통과됐고 상원도 통과됐다는 소식이 뉴스가 팍 갑자기 또 그러면 코인 또 이렇게 팍 올라가는 거죠. 와 이러면서 그런 과정들.
또 이렇게 가격 유지하고 뭐 흔들고 있다가 갑자기 또 무슨 좋은 소식이 정부에서 발표되면 또 팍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매물 소화 과정에서 조정이 오면은 또 정부에서 어떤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올라가고 그런 호재 기사들로 인해서 계속 내년 한 해 불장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겠나 저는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봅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은행은 디지털 자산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질 것이다. 그리고 차기 행정부가 규제 명확성을 확보한다면 벤처 캐피털 투자, 기업 합병, 인수 뭐 이런 것들도 긍정적이고요. 여기도 한 번 더 있죠. 전략 준비 자산으로 비축할 가능성은 낮다. 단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전략 준비 자산으로 비축할 가능성은 낮다고 평가한다라고 한답니다. JP 모건은. 왜? 솔직히 이게 한 국가에서 비트코인을 모아가는 법안을 통과시켜가지고 모으기 위해서는 방법이나 절차 그리고 국민적인 여론, 세금으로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부딪힐 수가 있다. 그렇죠. 쉽지만은 않다. 저도 이거는 비슷하게 생각은 하거든요. 아무튼 이런 것들이 아직 난관이 있다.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BTC 현물 ETF를 100만 BTC 보유했다. 정말 현물 ETF에서 올 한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발행량의 5% 이상이 들어왔는데, 자, 비트코인 현물 ETF는 전체 BTC 공급량의 5.3%를 축적하고 있다. 현물 ETF는 지난 1월 달에 62만 개였는데 이제 현재는 100만 개가 넘어갔네요. 그죠? 105만, 40만 개 이상을 비트코인이 더 늘렸다. 그럼 결과적으로 뭐예요? 현물 ETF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아직 보면은 미국 시민들도 주변에 비트코인 투자 ETF 투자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겠죠. 뻔하죠. 연금 있잖아요. 연금. 연금에서도 또 비트코인 또 들어올 테고, 그러면서 점점 금액은 확대될 테고, 중요한 건 뭡니까? 각 자산 운용사에서 비트코인 ETF를 얼마만큼 비율을 할당할 것인가, 그 비율을 이제 점점 점점 밝혀지겠죠. 늘어나면서. 그래서 어떤 펀드 상품에다가 비트코인을 할당하는 양이 점점 늘어나면은 그 자금 규모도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그러면 자금 유입은 계속 더 될 거고, 비트코인 개수 뭐 내년 지나면은 200만 개 이상은 안 가지고 있겠어요. 한번 그런 날이 오기를 한번 기대해 봅시다. 자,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 형이 또 요런 트윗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이 지금 초록색 점이 그린 포인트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샀던 시점입니다. 오르건 빠지건 그냥 뭐 진짜 꾸준히 샀습니다. 그냥 그죠? 예, 정말 지겹게 계속 샀는데 이렇게 사도 어떻게 됐다? 비트코인은 수익이잖아요. 지금 이 회사가 엄청난 수익이죠. 결국은 이 모든 매수 지점을 뛰어넘어서 현재는 이 위치에 와 있으니까, 그죠? 이런 위치에 와 있잖아. 결국은 모아가면은 이렇게 수익을 본다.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한다? 나는 이 그린 포인트가, 그린 도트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본인은 계속 또 더 살 것이다, 이거를 약간 내포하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마이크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앞으로도 비트코인을 계속 더 살 것이다 그렇게 짐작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이클 세일러 형님 진짜 노빠꾸 노빠꾸 빠꾸 없어요. 지금 샀는 거 봐. 그러니까 저 뭐 불장이든 아니든 뭐 하락장이든 결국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사기만 사도 수익은 언젠간 본다. 계속 이렇게 갈 거니까, 그죠? 우리는 조금 더 저것을 극대화해보자, 그런 입장이고요. 지금까지 나온 소식들은 이렇게 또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리플이 왜 리또속 리또속 그래요? 근데 결국 오를 것 같다 빠지고 오를 것 같다 빠지고 하지만 그게 오랜 기간에 이어져서 그렇지 결국 리플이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한 번은 가거든. 어떻게 해서든 불장에 한 번은 가요. 말씀드렸잖아요. 저번에 제가 리플에 2,000원 부근에서 거의 다 판 적이 있다고. 왜냐? 이렇게 줄여보잖아요. 계속 존버한 사람들에게 한 번은 고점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긴 줍니다. 근데 다들 왜 고점에서 사서 계속 물리니까 그게 문제지. 이때도 팔 기회를 한번 줬고요. 이때도 한 팔 기회를 줬잖아. 2,000원 이상에서. 그럼 이번에 얼마까지 갈 거냐? 자, 이번에는 저는 2,000원 이 고점을 리플이 한번 넘어설 거라는 걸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 왜? 일단 리플이 어디 있어요? 미국. 그리고 리플이 가장 오르는 걸 방해한 사람이 누굽니까? 게리 겐세이. 이 사람 지금 SEC 위원장이잖아요. 얘 자른다 했잖아. 바뀌어. 그러면 누가 들어와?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 그러면 리플에 지금까지 태클 걸었던 이 게리 겐슬러가 사라졌으니까 이제 미국 우리 자국에 있는 암호화폐 회사야. 리플이 하려는 사업을 도와줘야 돼. 브래드 갈링하우스 우리 빵형 미국에서 좀 리플로 사업에서 돈 잘 벌고 이 리플이 사업이 잘 돼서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주자고. 지금까지 소송했는 거 다 취하해. 다 취하하고 빨리 제도나 정책적으로 리플 좀 도와줘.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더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요때가 과거에 2017년에 4,000원, 5,000원 간 적이 있었잖아. 그까지 못 간 이유가 뭐예요? 이 자꾸 겐세이가 이거 소송 걸고 이때 막혀 있었잖아. 그러니까 못 갔잖아요. 근데 이번에 소송이 풀리잖아. 예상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규제 풀어줄 거라니까. 그럼 어떻게 된다? 그 이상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 자, 이런 고점들의 과거의 전고점이나 이런 것을 뚫을지 어떻게 예상하느냐. 예전의 상황에 대비했을 때 어떤 호재나 수급적으로나 더 나아졌는가, 이걸 판단해 보는 거죠. 그러면은 과거 이 벽에서 막힐 수밖에 없게 했던 그러한 고소나 제도를 없애버리면 당연히 이 지점을 뚫고 올라갈 확률이 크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그동안 리플에 많이 물리신 분들, 그리고 그동안 리플에 엄청나게 모아가셔서 오랜 기간 물려서 힘들었던 분들 탈출해서 성공적인 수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한번 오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볼 만하죠. 벌써부터 꿈틀거리잖아. 그리고 거래량 봐, 거래량. 이때 불장일 때 거래량보다 지금 상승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 거래량, 첫 거래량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지금 기대해볼 만하죠. 그래서 트럼프 취임하고 위원장 바뀌고 리플에 관련된 어떤 문제들을 다 해결하면은 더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뭐 지금 빵형이 트럼프를 만났니 안 만났니 뭐 소통을 하니 마니 뭐 이런 트위트를 좀 많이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기대감들이 좀 더 살아나는 거죠. 그래도 같은 우리 비트코인도 그렇고 뭐 암호화폐 같은 투자하시는 분들인데 그동안 리플만 오로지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특히 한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물려 있었다고. 얼마나 이때 물린 사람들 있고 저때서 아직까지 2017년도 최고 불장 때 4,000원에서 5,000원 할 때 물려서 아직 들고 있는 사람 있어. 내 주변에 봤어 이런 사람들. 이 가격까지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2021년도 가격은 저는 뛰어넘을 것이다. 2,000원 이 지점은 뛰어넘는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같은 코인 투자하는 사람으로서 리플도 암호화폐 중에 하나인데 좀 수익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마지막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다 물리게 돼 있어요. 비트코인이든 알트코인이든 리플이든 이더든 솔라나든. 아, 참 그래서 내년은 그래서 중요한 해다. 그래서 마냥 넉넉히 있다가 또 물린다, 또 물린다. 어떻게 현금화 전략을 짤지, 그래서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뭐 한다고? 여기 들어와야 된다고. <laughs> 제가 매도하는 거 다 보여드린다고 했죠. 중간에 분할 매도하고 계좌가 변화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여기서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도 방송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멤버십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